자, 이제 수형도를 이용하는 경우의 수 구하는 방법인데, 자, 우리가 일단 뭐 경우의 수를 구할 때는 또 한 번 얘기하지만 분류를 잘해야 돼. 아무리 복잡한 문제더라도 분류를 잘하면 되고, 자, 이 분류를 잘한다는 얘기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첫 번째, 얘가 중복되지 않고, 그 다음에 빠짐없이 이렇게 분류를 하라는 얘기지. 그래서 우리가 경우의 수를 이제 가장 정확하게 푸는 거는 다 나눠보는 거예요. 분류를 잘 해서 중복되지 않고 빠짐없이 다 써보는 방법인데, 자, 그거에 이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바로 뭐냐면 수형도를 그려보는 거다라는 얘기야. 어떤 숫자의 연산을 통해서 할 수 없는 이런 경우의 수를 구하는 문제라면 수형도를 그려서 직접 분류를 하라라는 얘기지. 자, 그러면 854번을 보자. 자, 1, 2, 3, 4를 일렬로 나열해서 네 자리 자연수 이런 숫자를 만들 때 AI가 I가 아닌 얘를 만족시키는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라라는 얘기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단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드는데 A1 자리, A2, A3, A4 이렇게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드는데, 자, 여기 A1이면 여기 I가 1에 해당하는 거니까 이 자리는 1이 오면 안 된다는 얘기고, A2 자리에는 2가 나오면 안 되고, A3 자리에는 3이 나오면 안 되고, A4 자리에는 4가 나오면 안 된다, 이런 뜻이지. 자, 그러면 이제 규칙을 알았으니까 그대로 써볼게. 그러면 요 A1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거는 1을 제외한 2 다음에 3 그리고 4 이렇게 세 가지 나올 수 있을 거고, 자, A1에 2가 나온다면 이제 숫자가 1, 3, 4가 남았는데 여기에 1 그리고 3, 4가 나올 수 있지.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2가 나오고 1이 나왔으니까 3하고 4가 남았는데 3이 여기 나올 수는 없으니까 4고 여기에 3이 나와야 되겠지. 다음에 2하고 3이 나왔으면 1과 4가 남았으니까 4가 여기 나오고 1이 여기 나올 수밖에 없지. 다음에 2하고 4가 나왔으면 1과 3이 남았는데 3은 여기 올 수 없으니까 1이 나오고 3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첫 자리에 3이 나오는 경우는 이제 숫자가 뭐가 남았냐면 1, 2, 4가 남았잖아. 그런데 2는 나올 수 없으니까 1하고 4만 나와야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3하고 1이 나오면 이제 2하고 4가 남았으니까 여기에 4가 나오고 여기에 2가 나올 수밖에 없을 거고, 3, 4가 나오면 이제 1, 2가 남았으니까 여기는 두 개 아무거나 올 수 있네. 여기는 지금 1도 오고 2도 나올 수 있고, 그럼 1이 나오면 여기 2가 나올 거고 2가 나오면 1이 나올 수밖에 없겠지. 그 다음에 4가 맨 앞자리에 이제 4가 나오면, 자, 여기는 1, 2, 3이 남았으니까 여기는 1이 올 수 있고 2는 못 오고 3이 올 수 있지. 4하고 1이 나왔으면 2하고 3이 남았으니까 2가 나오고 여기 3이 나와야 되겠네. 다음에 4하고 3에 1하고 2가 남았으니까 여긴 다 되겠네. 1, 2가 올 수 있고 여기 2가 오고 여기 1이 나오겠지. 총 다 구했다. 그러면 이제 모두 몇 가지냐면 지금 보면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총 9가지가 나오겠다. 그래서 답은 9가 나오겠지.
다음에 또 855번을 또 보자. <clears throat> 855번에 보면 자, 1, 2, 3, 4, 5 이렇게 1, 2, 3, 4, 5가 각각 하나에 적힌 5개의 농구공을 A1, A2 이렇게 쭉 이렇게 쓰여진 가방에 각각 한 개씩 넣을 때 2가 저기 조건이 하나 나왔다. 2가 적힌 공은 꼭 A1에 놓고 K가 적힌 공은 AK에 넣지 않는 방법의 수를 구하래. 자, 그러면 일단 보자. 지금 농구공이 가방이 어떻게 돼 있냐면 A1, A2, A3, A4, A5 이렇게 5개의 가방이 있고, 자, 첫 번째 2는 여기 2가 적혀 있는 공은 A1에 넣은 거니까 A1의 그 가방에는 무조건 2라는 공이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2는 생각 안 해도 되고 지금 1, 3, 4, 5가 남았지. 1, 3, 4, 5번 공이 이렇게 남았는데, 자, K가 적힌 공, 즉 K는 3, 4, 5라 그랬고, 그러면 K가 지금 여기 K 3, 4, 5가 적힌 요 공은 여기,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 여기에는 3번 공이 들어가면 안 되고 여기는 4번 공, 여기는 5번 공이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얘기야. 뭐 여기에는 아무거나 들어가도 상관이 없고. 자, 그럼 보자 이제. 자, 그러면 맨 처음에 이제 이번 요거는 얘는 그냥 고정되어 있는 거야. 얘는 다 고정되어 있는 거고. 자, A2, 요 A2라는 가방에는 2번 공이 이미 들어가 있으니까 넣을 수 있는 거는 1, 3, 4, 5 다 들어가겠지. 1, 3, 4, 5 이렇게 다 들어갈 거고. 자, 그러면 여기 이제 1번 공이 들어가면 3, 4, 5번 공이 남았는데 3번 공이 들어갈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에는 4번 공과 5번 공이 들어가겠다. 한번 가볼게요. 여기다가 4번과 5번이 들어가는 거고, 그럼 2, 1, 4면 3번 공이 남았어. 그러면 3번과 5번이 남았는데 여기는 뭐가 들어가야 돼? 5번이 들어가고 여기 3번이 들어갈 수밖에 없지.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또 뭐 들어가냐? 2, 1, 5니까 지금 여기 1하고 5니까 3번과 4번이 남았으니까 4번 공 여기 들어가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3번 공이 들어가고 여기는 4번 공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지. 자, 칸이 너무 작다. 여기다가 좀 칸을 쓸게. 여기다가 1, 3 좀 더 크게 써야 되겠다. 여기 3, 4, 5 이렇게 쓰자. 자, 두 번째는 이제 A2에 3이 들어간 경우야. 그러면 지금 이제 3은 또 여기 이제 3이 들어간 거 생각 1, 4, 5가 남았으니까 여기에 1, 여기에 4, 5 이렇게 될 거고. 자, 그러면 3하고 4하고 5니까 여기는 5가 들어가고 여기는 4가 들어갈 수밖에 없지. 자, 3하고 4가 들어가면 1하고 5가 남았으니까 여기가 5가 들어가고 여기 1이 들어갈 거고, 3하고 5가 들어갔으면 여기 1하고 4가 남았으니까 여기는 2 들어가고 여기는 4가 들어갈 수밖에 없지. 됐지? 그 다음에 여기 또 보자. 저기가 좀 칸이 너무 계속 적네. 여기에 4, 여기다가 5 이렇게 적을게. 자, 4가 들어가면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이제 뭐냐면 4번 공이면 지금 1, 3, 5인데 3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여기는 1하고 얼마가 들어가야 돼? 5만 들어가겠지. 이렇게. 그러면 4하고 1은 3하고 5니까 여기에 5가 들어가고 여기에 3이 들어가야 될 거고, 다음에 4번하고 5번이 들어갔으면 1하고 3이 남는데 여기 뭐 다 들어가도 되겠다. 여기 1, 3이 들어가면 여기 3이 들어가고 여기는 1이 들어갈 거 아니야. 됐지? 그 다음에 이제 5. <clears throat> 이렇게 칸이 계속 좀 그러네. 여기 5 들어가면 저 숫자를 다 있을까? 지금 숫자가 어떻게 남았냐면 2번 공을 뺐으니까 지금 1, 3, 4, 5 공이 남았잖아. 맞지? 2 공 중에서 5번 공이 이제 들어갔으니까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공은 3. 여기 세 번째, 여기가 세 번째니까 3번 공을 제외한 1번 공과 4번 공이 들어갈 거고, 자, 여기에는 1하고 5를 빼면 3하고 4가 남았는데 여기 3, 여기에 4가 들어가야 되겠지? 5하고 4면 1하고 3이 남았으니까 여기 1, 여기 1, 3 다 들어갈 수 있겠다. 맞지? 여기가 1, 3이고 여기는 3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총 다 구했어. 이제 모두 몇 가지 이제 세어볼게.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까지인가? 11개가 되겠다. 그래서 11가지가 되겠지? 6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팔면체의 꼭지점 A에서 출발해서 모서리를 따라 움직여 꼭지점 F에 도착하는 방법의 수를 구하래. 단 한 번 지나간 꼭지점은 다시 지나지 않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얘도 이제 분류를 할 텐데, 지금 일단 우리가 출발점 A 출발해서 F의 도착점이 F란 얘기지. 자, 그러면 우리가 모서리가 몇 개를 통과하는지에 따라서 분류를 해볼게. 첫 번째는 이제 모서리를 두 개를 지나는 경우야. 두 개. 즉 어떤 경우냐면 이렇게 B, F 이렇게 가는, 그러니까 모서리가 이렇게 두 개 또는 이렇게 두 개 가는 경우지. 그러면 생각을 해봐. 우리가 A점 출발하는 경우니까 일단 옆으로 내려가는 방법이 B, C, D, E 네 가지가 있지. 그래서 네 가지 방법이 있을 거고, 만약에 이 네 가지 방법 중에 특별하게 만약에 B로 갔다라고 하면 여기 선택할 수 있는 바로 모서리가 딱 두 개만 통과해야 되는 거니까 바로 F 딱 한 가지밖에 없지. 그래서 곱하기 각각에 대해서 딱 한 가지밖에 없으니까 모서리가 두 개를 지나서 가는 경우는 딱 네 가지가 나오는 거야. 다음에 이제 모서리가 하나 더 늘어서 모서리를 세 개를 거쳐서 가는 방법을 생각해보자. 자, 그러면 어떤 경우냐면 모서리 세 개를 거친다는 얘기는 A에서 이렇게 나오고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는 경우잖아. 자, 이런 경우는 자, 일단 또 생각을 해볼게. 먼저 우리가 A점에서 지금 A점 요 점에서 출발하면 내려올 수 있는 방법이 B, C, D, E 또 네 가지니까 일단 선택할 수 있는 네 가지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자, A에서 지금 B로 이렇게 딱 하나, 네 가지 중에 하나를 이렇게 예를 들어서 하나 B로 왔어. 그럼 B에서 갈 수 있는 경우는 지금 C로도 갈 수가 있고 아니면 E로도 갈 수 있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이렇게 A, B, C, F 이렇게 된 경우도 있고 A, B, E, F, E지. A, B, E, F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니까 그 각각의 점 B로 내려왔다면 여기 선택할 수 있는 건 이렇게 또는 이렇게니까 얘도 몇 가지야? 두 가지씩, 각각에도 두 가지씩 있는 거고, 만약에 C로 왔다 그러면 C로는 무조건 F 내려가야 되는 거니까 한 가지가 있지. 그래서 총 8가지가 나올 거고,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모서리가 4개가 되는 경우야. 자, 4개가 되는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한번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는 경우잖아. 자, 그러면 얘도 이제 출발을 A에서 하는 거니까 A에서 선택할 수 있는 경우는 또 B, C, D, E 중에 아무거나 하나만 내려가면 되니까 4가지가 될 거고, 그 4가지 중에 예를 들어 B로 갔다라고 하자. 그러면 B에서 선택할 수 있는 경우도 마찬가지 이렇게 C, D로 갈 수 있는 게 있고 아니면 E, D로 갈 수 있는 게 있겠지. 그래서 그 각각에 대해서 두 가지씩 있을 거고, 그래서 요로 왔다면 D에 선택할 수 있는 무조건 내려가야 되는 거니까 거기서 한 가지가 있겠지. 그래서 총 8가지가 나오겠지. 다음에 이 모서리가 이번에는 5개를 거쳐서 가는 방법을 보자. 자, 5개를 거쳐 갈 수 있는 방법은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되는 경우잖아. 자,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A에서 출발해서 내려올 수 있는 방법은 B, C, D 네 가지 방법이 있을 거고, 만약에 얘가 B로 내려갔다라고 하면 B에서 이렇게 가는 방법 하나, 그리고 거꾸로 가는 방법 하나, 그리고 각각에 대해서 두 가지씩 있을 거고, 그럼 만약 일로 도착한다면 무조건 내려가는 방법 딱 한 가지씩 있겠지. 그래서 또 8가지가 있지. 그 다음에 이제 모서리가 5개 되는 방법이 있을까? 한번 보자. 그러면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일로 가면은 왔던 점을 다시 거치니까 안 되지. 그래서 모서리를 6개를 거쳐서 갈 수는 없네. 그래서 다 끝이야. 그래서 결국은 여기에 있는 수들을 다 더하면 되겠다. 그래서 3, 8에 24에다가 4니까 결국은 답은 얼마야? 28이 나오겠지? 답은 28.